새내기 국세공무원들이 일선에서 보다 원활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국세청에서는 매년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오늘 엔티에스 스페셜에서는 국세공무원 교육원에서 다양한 실무교육을 받고 있는 이천십사 년 구 급 제이 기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만나봅니다.
여기 저마다의 꿈을 안고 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도 지역도 출신 학교도 다르지만 국세 공무원이라는 이름으로 한자리에 모인 이들. 국세 공무원으로 새로운 출발선에 선 이천십사 년 구 급 제이 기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이른 아침 국세공무원교육원 운동장에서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만났습니다.
전방을 향해서 오 초간 삼성 시작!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매일 아침 가벼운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동기생들과 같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체력도 길러졌고.
잠도 깨고 머리도 막 맑아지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 급 제일 기 신규 임용 후보자 삼백칠 명은 지난 오월 십이일 국세공무원교육원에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이제 단체 생활하면 하는 게 조금 적응이 살짝 안 됐는데 이제 다시 해보니까 이제 살아사는 재미도 있고.
신규 임용 후보자들이 일선에서 보다 원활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직무교육부터 인성교육까지 이곳에서 다양한 실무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국세행정 업무에 필요한 실무 능력 배양과 국세 공무원의 역할 인식 및 자세 확립하기 위하여 운영하는 교육 과정입니다.
식사 시간을 제외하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업은 그야말로 빽빽하게 진행됩니다. 시험만 붙으면 끝일 줄 알았더니 아직 배워야 할 업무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라서, 함께여서 힘이 됩니다.
아침부터 수업 듣느라고 많이 지치고 힘들긴 한데 그래도 여기 동기분들하고 같이 이제 생활하고 또 이제 교수님들의 수업도 들으니까 어, 힘들지만 생기는 많이 넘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달콤한 휴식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 신규 임용 후보자들. 그것도 잠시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다시 강의실로 향하는데요.
원래 저녁 때는 자율학습 시간인데 그 밤마다 스터디 조를 짜가지고 따로 공부하는 게 있거든요.
신규 임용 후보자들 가운데는 대학 때 세법을 전공한 사람도 있지만 세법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혼자서 공부를 하면은 힘들어하는 학생들도 있고 또 같이 모여서 공부를 하면 더 재밌기도 하고,
세법에 대해 좀 더 잘 아는 신규 임용 후보자가 다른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위해 수업을 하면서 서로 배워갑니다.
뭐 저도 이걸 하면서 오히려 저도 저는 미리 준비를 한 번 더 하고 여기 와서 또 하기 때문에 두 번 공부하는 셈이 돼서 오히려 저에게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조별 자율학습 시간이 끝나고 토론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수료식을 앞두고 국세공무원교육원에서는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대상으로 새내기 골든벨을 열고 있는데요. 일종의 퀴즈 대회입니다.
새내기 골든벨이라고 해서 세법과 관련된 골든벨 형식의 문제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분임별로 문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같이 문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빡빡한 교육 일정만으로도 힘들고 버겁지만 국세 공무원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경험들인 만큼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매 시간 매 순간 최선을 다합니다. 공식 일과가 끝나고 모두들 생활관으로 돌아간 시각. 생활관 한편에서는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단체 생활을 위해서는 언제나 규칙이 필요합니다. 교육원에서는 조별로 점호장을 정해 단체 생활을 원활히 하고 있습니다. 신규 임용 후보자들의 하루는 저녁 점호로 마무리됩니다.
지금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요?
지금 점호 준비한 시간이라서 각자 침구 정리하고 청, 어, 책상 정리하고 청소하고.
점호에 앞서 방청소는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점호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찬 함성 오 초간 시작!
생활관이 떠나갈 듯 힘찬 함성과 함께 저녁 점호가 시작되고
국세청의 세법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집행함으로써
국세 공무원으로서의 사명도 매일 밤 되새깁니다.
그래도 그런 구호의 의미를 되새기다 보니까 정말 어, 국세청 직원으로서 자랑스러워지고.
점호를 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신규 임용 후보자들. 그렇게 교육원에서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초심을 잃지 않는 공무원이 되고 싶어요.
뭐 공정한 납세 행정을 펼칠 수 있는 그러한 공무원이 되고 싶고,
전공 지식을 살려서 납세자들의 고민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성실한 국세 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딱딱하지 않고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어, 국세 공무원이 되고 싶은 게
어, 항상 열심히 하고 부족함 없이 노력 많이 하고 공부 많이 하는 좋은 국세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교육원에서의 생활도 어느덧 십 주차에 접어든 신규 임용 후보자들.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되는 내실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에게만큼은 아주 엄하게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런 세무공무원이 되기를 당부드립니다.
아직은 배워야 할 것도 겪어야 할 것도 많은 신규 임용 후보자들이지만 십이 주간의 교육을 마쳤을 때는 모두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세 공무원이 되어 있겠죠?
이천십사 년 구 급 제이 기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앞으로 십이 주간의 교육을 마치고 일선에 배치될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납세자들을 위해 힘쓰는 국세 공무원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